고대로부터 이스라엘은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 문명이 충돌하는 지리적 연결선상에 있었다. 해안 도로를 따라 세력 확장을 꿈꾸는 당대의 강대국들이 번번이 이스라엘을 침략했고 민족의 순환은 반복됐다. 팔레스티나에 정착했던 아브라함의 후손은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하다 가까스로 다시 귀향할 수 있었는데, 거친 광야를 떠돌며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던 모세는 자신에게는 끝내 허락되지 않은 약속의 땅을 바라보며 바로 이곳 느보산에서 파란만장한 생을 마감한다. 다윗과 솔로몬 왕에 이르러 번영을 누리던 유다 민족은 이후 두 개의 왕국으로 분열되고 남북 왕조가 각각 바빌론과 아시리아에 패망한다. 또다시 노예로 살다가 간신히 고향에 돌아온 유다 민족은 기원전 4세기에 알렉산더 대왕의 지배를 받고 예수 탄생 60년 전 로마 제국의 식민지가 되는 비운을 맞는다.
예수는 그 시절 이곳에 왔다. 유다인들은 로마의 억압과 과도한 세금으로 비참한 고통을 견디고 있었다. 너나 할 것 없이 1000년 전 다윗왕 시절의 영광을 그리워했다. 언젠가는 구약의 예언대로 새로운 이스라엘의 왕이 나타나 이 처연한 현실로부터 민족을 구해내기를, 삶을 단번에 바꿔주기를 바라는 희망이 점점 더 강해졌다. 그러나 구원의 역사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그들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었다. 하느님의 아들이 직접 사람이 되어 결코 꺼지지 않을 희망으로 자라고 있었던 것이다. 이제 주어진 운명을 이룰 때가 왔다. 건장한 청년으로 자란 예수가 베타니아로 향한다. 그들 가운데 30살 예수가 보였다.
제가 선생님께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어떻게 선생님께서 제게 오십니까?
지금은 내가 하자는 대로 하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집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알아보았다. 한 사람은 구세주의 길을 닦고 사라질 운명, 또 한 사람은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혹독한 고난을 겪어야 할 의로운 자의 운명을 타고났다. 2000년 전 바로 이 강물에서 젊은 세례자 요한과 예수가 서로를 마주보고 있었다. 이스라엘 쪽에 위치한 세례터 유적지엔 지금도 많은 이들이 요르단 강물에 몸을 담근다. 죄와 유혹을 끊고 새롭게 살기로 언약했던 세례 때의 첫 마음을 되새기는 것이다. 세례를 받은 예수는 홀로 광야로 향했다. 갈릴래아 일대를 돌며 회당에서 가르친 예수는 율법에 대한 명료한 해석과 깊이 있는 통찰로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잠시 고향에 돌아온 예수는 안식일에 회당을 찾아 이사야 예언서를 읽었다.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니 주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눈먼 이들을 다시 보게 하고.
모든 이의 눈이 예수에게 쏠렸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에서 이루어졌다.
예수가 또다시 자기 정체를 드러낸 것이다.
술렁이는 나자렛 사람들에게 예수는 구약의 예를 들어가며 예언자를 몰라보는 이들을 맹렬히 비난했다. 분노한 군중은 예수를 내몰아 벼랑 끝까지 끌고 간다. 갈릴래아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이곳 추락산에서 그는 고향 사람들과 결별한다. 가까운 이들이 등을 돌리는 아픔은 앞으로도 예수가 겪어야 할 운명이다. 예수는 계속 길을 갔다. 이제 예수는 활동의 중심지를 갈릴래아 지방으로 정한다. 북쪽 변방에 위치한 갈릴래아 지방은 다른 지방에 비해 더 많은 전쟁을 겪으며 죽음과 공포를 맛본 곳이다. 삶의 변두리에서 소외된 채 살아가는 이곳 가난한 갈릴래아 사람들 곁에서 예수는 많은 시간을 보냈다. 북쪽 갈릴래아 호수변 가파르나움은 특히 예수 선교의 베이스 캠프가 된 곳이다. 이곳에서 예수는 많은 병자를 고쳤다. 안식일에 귀신 들린 자를 고쳤고 손이 오그라든 이를 낫게 했으며 백부장의 종을 말씀으로만 고친 것도 바로 이곳 가파르나움이다. 가파르나움엔 4세기경의 것으로 추정되는 회당 유적이 남아있다. 예수가 제자들과 함께 안식일에 방문하고 때로 가르침을 전하기도 했을 바로 그 회당 위에 지어진 것이다. 석회암 유적들 사이로 보이는 현대식 성당 아랫부분은 예수가 교회의 반석으로 삼은 베드로의 집이다. 그는 갈릴래아를 무대로 활동하며 베드로의 집을 여러 번 방문했고 이 집에서 병든 그의 장모를 고쳐주기도 했다. 갈릴래아 호수를 터전으로 근근히 살았던 가난한 어부에게 예수가 이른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쳐 고기를 잡아라.
그들은 밤새 배를 띄웠지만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 못한 터였다. 베드로는 예수의 말을 듣고 다시 배를 띄운다. 그리고 그물이 터질 만큼 고기를 잡았다.
예수의 권능에 압도된 베드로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그가 자기 인생에서 당장 나가주기를 원한다. 자신을 그대로 내버려 두기를.
제발 떠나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두려워 말라. 이제부터 너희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베드로의 인생은 변했다. 그 순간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를 따랐기에 베드로의 영혼은 하느님과 함께 성장할 수 있었다. 갈릴래아에서 예수는 베드로를 비롯한 12제자의 선발을 마무리 짓는다. 세례자 요한의 제자로 일찍부터 예수를 따랐던 안드레아와 요한을 비롯해 12명의 제자가 생업을 포기하고 그를 따르기 시작한다. 그 중엔 사람들의 미움을 받던 세리 마테오와 유일하게 갈릴래아 출신이 아닌 가롯 사람 유다도 있었다. 그들은 갈릴래아 일대를 돌며 전교했고 12제자 외에도 여러 명의 여자와 군중이 예수의 무리를 따라다녔다. 시간이 갈수록 명성은 높아졌고 점점 더 많은 이들이 몰려들었다. 예수는 여러 집과 회당에서 가르쳤고 더러는 미리 시간과 장소를 예고해 수천 명이 넘는 군중을 모아놓고 강의하기도 했다. 가파르나움 외곽에 위치한 이 나지막한 언덕도 예수의 설교 장소였다. 팔각형 모양의 성당은 이 자리에서 가르친 8가지 행복을 상징한다. 예수는 이 언덕에 모인 가난하고 억눌린 사람들, 삶에 지치고 분노로 가득 찬 사람들의 가슴 속에 결코 잊히지 않을 희망의 메시지를 남긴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행복하여라 슬퍼하는 사람들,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 너희는 행복하다. 하느님 나라가 너희의 것이다.
슬퍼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행복하다.
너희는 위로를 받게 될 것이다.
온유한 사람들아, 너희는 행복하다. 너희는 땅을 차지하리라.
옳은 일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만족을 얻게 되리니 행복하다.
그럴 때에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